지금 첫 비행입니다. 첫 비행 첫 팩. 야, 좋은데? 제가 이거를 주문을 했었는데 중간에 스스로 self return이 되더니만 그러더니만 안 왔어요. 그래서 두 번째로 어, 다시 주문했는데 오히려 잘 됐죠. 전화위복입니다. 처음 주문했을 때보다 가격이 내려갔어요. 왜냐면 환율이 떨어져서 더 싸게 샀습니다. 스피드비의 Bee twenty-five, 요것도 백오십 달러 안 되게 사고 요것도 백오십 달러 안 되게 사니까 저렴하게 두 가지 종류의 기체를 쓸 수 있다. 예. 어, prop 삼 점 오 인치 prop 들어있고요. 여러 종류를 넣고 이렇게 이렇게 도, 드라이브 돌릴 때 힘드니까 이렇게 해서 할 수 있는, 어, 꽤 좋은 걸 넣어줬네. 나사들 스피디비가 이런 게 항상 좋, 좋더라고요. Spare screw pack을 이렇게 종류별로 각 섹션을 구분해서 보내주는 거, 그래가지고 나중에 되게 보관하기 편합니다. 볼트 사이즈 이런 것도 다 써져 있고 어느 어디다 쓰는 건지 항상 이렇게 잘 기재를 해주더라고요. 기체는 아, 요렇게, 예, 어, 요렇게 아주 귀엽네요. 어. 한번 오 인치 기체랑 비교해 봐야겠다. 오, 완전 귀엽죠? 저는 이엘알에스 버전을 구매했고요. 예, Master three X 첫 비행 해보겠습니다. 아, 확실히 조용하네. 역시 삼 점 오 인치에 이렇게 가드가 없으니까 조용합니다. 제가 이런 거 비슷한 거는 타이니 호크 프리스타일 기체 오쓰리용 그거 한번 제가 리뷰했었죠. 오, 너무 좋다. 예. 지금 첫 비행입니다. 첫 비행 첫 팩. 야, 좋은데? 진짜 좋다. 슬기로운 에프피브이 이, 이 브루스님께서도 어, 진짜 좋다. 아, 이건 거의 오 인치급인데 하시다가 아, 오 인치는 아니지 <laughs> 그러셨는데요. 어우, 저는 이건 거의 오 인치급인 것 같은데? 오, 상당히 비행 성능이 진짜 좋네. prop wash 같은 것도 하나도 없고 피아이디 세팅도 되게 잘 돼서 오네요. 야, 훌륭하다. 어, 너무 좋은데요? 진짜. 비행시간도 확실히 Bee 이십오보다 기네요. 오, 이런 이런. 프로펠러 하나밖에 없어서 조심해서 날려야 되는데. 제 주위에서 진짜 조용하죠? 이 정도면. 이제 내려야겠습니다. 빡세게 날려서 한 사 분. 어이구, 이런.
첫 비행이 <laughs> 여기가 부딪혀서 빠가 났구나. 이런, 어떻게 오늘 지피에스 rescue 테스트도 해야 되는데, 아, 저 무리했습니다. 제가 첫 비행인데 조심해서 날렸어야 되는데 후회가 남네요. 오늘 지피에스 rescue 테스트도 해보고 일부러 long range 가능성을 고려해 보려고 요 배터리도 가져왔는데 리튬 이온, 아, 씨. 제가 잘 되지도 않는 무리한 기동을 하다가 요거를 쓰리디 프린트야 뭐 그래도 상당히 낮은 견적인 것 같긴 합니다. 어떻게 다른 견적은 하나도 없이 요 프린트만 싹 찍혔네요. <laughs> 뭐 불행 중 다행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아까는 제가 요거 요걸로 해봤는데 이번에는 한번 runtime을 측정하기 위해서 천오십짜리로다가 runtime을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. 첫 비행이니까 살살 해야 되는데 어우, 너무 잘 날아가지고 흥분했네요. 천을 장착해도 소리가 이 정도라 그렇게 시끄럽진 않은 것 같습니다. 확실히 관성이 붙어서 이렇게 턴할 때 hovering 값이 얼마인지 한번 보는 것도 중요하죠. Hovering 값이 이십팔 정도네요. 이십오, 이십오 정도에서 hovering이 되네요. 지피에스 rescue 세팅할 때 그 값을 만져줘야 돼 가지고 체크를 합니다. 제가 지피에스 rescue 설명하는 영상에서 한번 설명드렸었죠. 제가 tutorial 같은 거 만들어 놓으면은 나중에 저도 어, 다시 찾아봐요. <laughs> 저도 잘 기억이 안 나가지고 되게 유용한 것 같아요. 제가 만들어 놓은 tutorial이 확실히 제일 이해가 잘 가요. 그러니까 어, 제가 잘해서 잘 만들어서 이해가 잘 간다는 게 아니라 제가 만든 거니까 보면은 이해가 잘 가더라고요. 제가 사실은 오늘 원래 지피에스가 잘만 되면은 그 리튬 이온으로도 이 runtime을 한번 책, 측정해 보려고 그랬는데 의미가 있을지 모르겠네요. 이렇게 거리 알 수 없이 그냥 시간만 알아가지고서는 진짜 long range에서 얼마나 보낼 수 있는지 가늠하기가 조금 어려운데, 지금 이거 천오십으로도 리, LiPo 리튬 이온 안하고 그 LiPo 배터리 천오십짜리로다가도 지금 거의 한 육 분 가네요. 아, 이 오쓰리 제가 스피드비를 이거를 마스터 쓰리엑스를 오포로, 오포 프로로 장착하면서 그 저기 Bee 이십오를 지금 오쓰리로 했는데 지금 이, 이 촬영 영상을 바로 오쓰리로도 한번 찍어 봐야겠습니다. 그래서 영상이 오포 프로랑 오쓰리랑 사실 저는 그렇게 영상 화질을 막 그렇게 퀄리티가 이렇게 좋은 편은 아니라서 <laughs> 제가 찍는 영상들이 그래서 오쓰리로 찍은 영상도 상당히 만족스럽거든요. 오포 프로 레이싱 모드가 생겨가지고 그것 때문에 와 대단한, 어, 너무 좋다 막 이러면서 막 오포 프로를 잔뜩 사긴 했는데 어느 순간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이게 일 점 삼 인치, 일 점 삼분의 일 인치 이미지 센서 이 부분이 좋아졌다고 하는데 뭐 좋아진 것 같긴 해요. 저도 화질 보면 특히 흐린 날, 흐린 날 진짜 좋은 것 같고, 근데 이렇게 조금 맑은 날은 오쓰리도 진짜 화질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. 한 칠 분 사십 초 비행해서, 어, 이제 착륙해 보겠습니다. 칠 분 오십 초, 거의 한 팔 분 비행했죠. 팔 분. 네, 팔 분 비행해서 배터리 상태를 보면은 삼 점 육구 볼트까지 떨어졌네요. 아, 지금 바로 그거부터 해야겠다. 오쓰리 영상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같은 딱 그 발 조도와 같은 색감일 때 한번 비교를 위해서. 아, 역시 무엇보다 이 Bee 이십오는 날리기 전에 이 엘이디 보는 재미가 확실히 있는 것 같습니다. 바뀌어. 아, 예쁘다. 지피에스가 그 사이에 삼십 개가 잡혔습니다. 어. 화질 좋죠.
아, 역시 Speedybee Bee twenty-five 너무 좋다. 잘 안되네. 매티 플립을 연습하고 <laughs> 있는 건데 이게 감이 잘 안 잡히더라고요. 뒤로 가야 되는데. 예, 이거는 오사 대 오삼 버전의 화질 한번 보여드리려고 날려본 거였습니다. 이번에는 궁극의 runtime을 위해서 이거 가져왔습니다. 삼천 밀리암페어짜리 리튬 이온 배터리.